또 욥기 이십팔 장 오 절에 보면 지면은 식물을 내나 지하는 불로 뒤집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에서는 식물과 풀이 자라지만 땅 속은 불로 뒤집는 것 같답니다. 영어 번역을 보면 As for the earth, from it, 지구에 대해서는 그것으로부터 comes bread, 식물이 나오고 but underneath, 그 아래에는 it is turned up as by fire. 자, turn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turn입니다. Turn up은 무엇입니까? 예, 이게 turn up입니다. Turn up 하고 있죠. 자, 지구 속의 불로 이렇게 turn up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에 it is turned up as by fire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말 번역에 지하는 불로 뒤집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아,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내핵과 외핵과 맨틀과 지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내핵은 모타처럼 돌고 있습니다. 이 내핵이 모타처럼 돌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 자기장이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It is turned up as by fire. 불로 뒤집는 것처럼 만드셨어요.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분은 창조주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창조주기 때문에 우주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